Moisés, Moisés, não se aproxime mais. Tire as sandálias dos pés, porque o lugar que está pisando é terra santa. Eu sou o Deus de teu pai, o Deus de Abraão, de Isaque e de Jacó. Não tenha medo. Tenho visto a aflição do meu povo no Egito, e o clamor dos filhos de Israel chegou até mim. Sei que estão sofrendo e sendo oprimidos. Por isso, desci para livrá-los das mãos dos egípcios. Chegou a hora de voltar, Moisés. Eu te enviarei ao Faraó para tirar o meu povo do Egito.
히브리 민족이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던 때 하느님께서 불타는 떨기나무를 통해 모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은 모세를 선택하셔서 히브리인들을 이집트의 손에서 구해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하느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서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고 말하면 그들이 저에게 그분 이름이 무엇이오? 하고 물을 터인데 제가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하겠습니까? 모세는 하느님의 이름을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있는 나다. 하느님은 인간의 생각과 언어로 설명할 수 없는 초월적인 분입니다. 이건 삼각형이야 라고 하는 순간 그 틀에 갇혀버리고 사각형이나 동그라미가 들어갈 가능성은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하느님은 당신 이름 대신에 있는 나라고 알려주셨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하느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하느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에 대해서 인간의 언어로 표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표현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성경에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경을 근거로 우리가 믿어야 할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 신화나 북유럽 신화 같은 신화들에서는 여러 명의 신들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여러 명의 신들을 믿는 종교를 다신교라고 합니다. 다신교는 힌두교, 일본의 신토, 부두교, 도교 등이 있습니다. 반면 한 분의 신을 믿는 종교는 유일신교라고 합니다. 이슬람교나 유대교, 그리스도교 등이 유일신교에 속합니다. 천주교는 오직 한 분이신 하느님을 믿습니다.
Who are you?
I'm the one. Creator of the heavens and the earth, Alpha and Omega. Anyway, I brought you here to offer you a job.
Job, what job?
My job. You think you can do it better, so here's your chance. When you leave this building, you will be endowed with all.
See you around, kid. Where are you going?
I'm taking a vacation.
God doesn't take vacations, does he? Do? And he saw that it was good. Whoa.
짐 캐리가 주연을 맡아 2003년에 개봉한 영화 브루스 올마이티는 만사에 불만인 브루스에게 신이 나타나서 자신이 휴가를 가는 동안 세상을 돌봐달라며 전지전능한 능력을 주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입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전지전능한 능력이 생긴다면 뭘 하고 싶으신가요? 만약 인간이 세상을 다스린다면 자신의 욕심과 본능대로 세상을 다스리지 않을까요? 그러나 하느님은 사랑 그 자체이십니다. 그리고 하느님은 오직 사랑과 자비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에는 하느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너를 영원한 사랑으로 사랑하였다. 그리하여 너에게 한결같이 자애를 베풀었다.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당신의 아드님을 우리 죄를 위한 속죄 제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주님, 당신께서는 저를 살펴보시어 아십니다. 제가 앉거나 서거나 당신께서는 아시고 제 생각을 멀리서도 알아채십니다.
산들이 밀려나고 언덕들이 흔들린다 하여도 나의 자애는 너에게서 밀려나지 않고 내 평화의 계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또한 하느님은 양을 치는 목자처럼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서는 목자처럼 당신의 가축들을 먹이시고 새끼 양들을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어미 양들을 조심스럽게 이끄신다. 또한 하느님은 우리를 자녀처럼 사랑하십니다. 아버지가 자식들을 가엾이 여기듯 주님께서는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을 가엾이 여기신다. 여인이 제 젖먹이를 잊을 수 있느냐? 설령 여인들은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좋은 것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 세상에는 다양한 학문들이 있습니다. 그중 과학 분야에서 설명하는 우주의 시작은 빅뱅 우주론에서 출발합니다. 그렇지만 신학에서 설명하는 것은 우주의 시작이 아니라 우주의 기원입니다. 과학에서는 우주가 어떻게 생겼느냐라고 묻고 신학에서는 우주를 누가 만들었느냐라고 묻습니다. 과학에서는 누가 생기게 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관심이 없습니다. 이처럼 어느 하나의 학문적 설명만으로는 모든 것을 설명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우주에 관한 질문을 전체적으로 보면 다음과 같겠죠. 여기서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라는 질문이 과학의 분야라면 누가, 왜 라는 질문은 신학의 분야일 것입니다. 하느님은 우리를 시키면 해야 하는 로봇처럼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느님이 우리의 아버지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하느님과 우리의 관계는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니라 부모와 자식의 관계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무능함, 무지함을 알고 우리를 있는 그대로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하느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구약 성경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도식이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민족이 하느님의 사랑을 잊고 우상숭배를 저지르고 죄에 빠집니다. 그러면 하느님은 예언자들을 보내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면 사랑으로 받아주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벌을 내릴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이미 죄에 빠질 대로 빠져버린 사람들은 쉽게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결국 벌을 받게 되는데 대표적인 것이 죽음이나 다른 나라의 전쟁의 패배에서 유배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벌을 받은 이스라엘 민족이 그제서야 회개하고 하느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으면 하느님은 한 사람을 선택해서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단 한 번, 아니 인류 역사에서 단 한 번의 사건이 나옵니다. 인간이 죄를 너무 많이 짓고 더 이상 스스로 구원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어지게 됩니다. 하느님은 구원 계획대로 당신의 외아들을 이 세상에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십니다. 그 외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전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희생되면서 죄를 없애주십니다. 이렇게 하느님의 구원 계획이 완성되면서 인간은 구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결국 하느님의 계획은 최종적으로 우리를 구원하는 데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내리신 벌 역시 구원으로 이끌기 위한 교육이며 훈육입니다. 결국 우리가 믿는 하느님은 구원하시는 하느님입니다. 세상에는 불의와 부조리로 가득 찬 것 같습니다. 의인의 불행, 악인의 행복, 전쟁과 기아, 자연재해와 사고들, 불행한 죽음, 고통스러운 병. 하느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은 당연합니다. 먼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인간은 하느님의 생각을 다 알 수 없다라는 것을 전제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이에 대한 답을 찾아본다면 어떨까요? 첫 번째, 세상의 불의와 부조리는 하느님의 나라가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무슨 말이냐고요? 죽음 자체가 끝이라면 하느님은 분명히 이 세상의 불의와 부조리를 그냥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이 세상에서 한 인생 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성경 말씀대로 죽음 뒤에는 하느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자신이 살았던 인생에 대해 하느님 나라에서 심판받을 것입니다. 거기에는 부정 청탁도 없고 유착 관계도 없고 오로지 정의의 기준으로 공정하게 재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에 따라 누군가는 벌을 받고 누군가는 상을 받게 되겠죠. 두 번째, 하느님은 인간의 자유의지를 침해하지 않으십니다. AI는 입력된 시스템대로만 움직입니다. AI에 관련된 영화를 보면 인공지능은 인간을 거스를 수 없게끔 설계됩니다. 오로지 시키는 대로 하고 불평불만을 하지 않아요. 만약 하느님이 인간을 하느님을 믿도록 설계된 인공지능처럼 만드셨다면 어떨까요? 굳이 종교도 필요 없고 오로지 하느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그런 세상에는 부조리도 없고 갑질도 없겠죠. 그러나 우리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하느님이 바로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자유의지를 침해하지 않으십니다. 하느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일들이 생겨나는가 하고 신을 원망할 수 있지만 세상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은 인간의 자유의지의 결과로 생겨나는 것들이 많습니다. 인간의 욕심 때문에 악인은 의인의 것을 부정하게 빼앗고 잘 살며 의인은 손해보고 불행에 빠지기도 합니다. 더 많이 가지려고 전쟁을 일으키고 다른 한쪽에서는 불행하게 죽어갑니다. 인간이 지구를 오남용하여 기후변화가 일어나고 그 피해를 전 지구가 함께 겪습니다. 그럼에도 하느님은 인간의 자유의지를 침해하지 않으십니다. 일일이 간섭하여 조종하지 않으십니다. 결국 인간은 자신이 살았던 것에 대해 하느님 나라에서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높이 나는 새가 멀리 본다 라는 말이 있죠. 이 세상에서의 한 인생만이 아니라 하느님 나라까지 바라볼 수 있는 현명함이 여러분 안에 자라나기를 바랍니다.